안녕하세요. 이승주 변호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계약서 없는 가계약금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 가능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대법원 2022-247187 판결인데요. 제 책 부동산 분쟁의 쟁점 2판 298쪽 이하에 나옵니다. 근데 제 책 내용이 일부 좀 수정이 돼야 될 것 같다, 이런 취지에서 강의를 하는데요. 자, 계약서 없는 가계약금. 계약서 없는 가계약금. 일단은 뭐 예를 들어서 공인중개사한테 제가 이제 매물을 요청을 합니다. 저는 어떠어떤 부동산을 원합니다. 뭐 가격은 한 1억 정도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공인중개사가 해당 물건을 확보한 거죠. 해당 물건을 확보했는데 이 물건이 인기가 좋으니까 가계약금조로 300만 원만 넣어라. 이렇게 된 거예요. 예를 들어서 1억인데 300만 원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보낸 거예요. 300만 원을. 자, 이때 매수인이 단순 변심으로 계약을 포기하면서 지급한 가계약금 300만 원 반환 청구할 수 있는지, 자, 이 문제를 다루는 겁니다. 제 책에는 해약금에 의한 계약 해제 조항이라는 게 있는데 민법 565조에 나옵니다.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 조문을 근거로 300만 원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썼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300만 원을 포기하고 매도인도 문제를 삼지 않으면 합의에 따라서 계약을 해지한 걸로 볼 여지도 있습니다. 그런데 매수인이 단순 변심으로 계약을 포기하면서도 계약이 성립된 게 아니지 않느냐, 계약이 불성립한 거다. 그러면서 내가 지급한 300만 원을 부당이득으로 돌려달라. 이때 승소할 수 있는지, 이게 쟁점이 된 겁니다. 대법원에서는 계약이 성립되지 않은 것이라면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는 뭡니까? 매수인이 계약이 성립되지 않은 상황, 계약서도 작성되지 않은 상황에서 가계약금 일부를 계약금의 일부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계약금이 얼마인지도 정해지지 않은 상황이라고 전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 지급한 가계약금을 돌려달라고 할 경우에는 돌려줘야 된다. 자, 이런 취지의 판결입니다. 민법 565조 여기에는 매수인은 지급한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에서 해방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적어놨는데 매도인은 이제 지급받은 거를 두 배를 돌려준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문제는 계약의 성립을 전제한다는 겁니다. 대법원 판결에 따르면 계약의 성립을 전제하기 때문에 계약서가 없고 계약의 본질 내용도 명확하지 않은 가계약금 지급 단계에서는 계약이 성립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설사 매수인이 단순 변심으로 계약을 포기하더라도 지급한 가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 자, 이렇게 제 책이 일부 변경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원심에서는 대법원하고 달랐습니다. 제가 책에 쓴 것처럼 565조는 뭐 계약 성립 여부 이런 거 불문하고 이런 표현을 쓰지 않았지만 어쨌든 지급한 가계약금 300만 원은 몰수된다, 매도인에게 몰수된다 이렇게 판결한 건데 대법원에서 파기한 거죠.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관련 문제 이렇게 혼동될 수 있는 몇 가지를 제가 정리를 했는데, 계약서를 작성하고 계약금 일부만 지급한 사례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계약금 1천만 원 이렇게 적시하고 매매대금 1억 원 하고 계약서까지 완전히 작성됐어요. 그런데 계약금의 일부인 300만 원만 지급했다. 자, 이럴 때 매수인이 빠져나오려면 해약금에 의한 계약 해제 방식으로 빠져나오려면 계약이 성립된 거죠. 이때는. 따라서 300만 원만 포기하고 나오는 게 아니라 계약서에 적시된 계약금 1,000만 원에 맞춰야 됩니다. 따라서 300만 원 지급한 거는 그대로 몰수되고 추가로 700만 원을 줘야지 해방될 수 있어요. 계약에서 해약금에 의한 계약 해제를 할 수 있다. 자, 이 판례와 전혀 다르죠. 또 하나, 계약서는 없지만 계약이 성립된 거로 볼 여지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계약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쌍방이 인식하는 경우죠. 계약의 본질 내용이 확정됐다고 하는데, 이렇게 계약의 본질 내용, 뭐 계약금, 그 다음에 중도금, 그 다음에 잔금, 그 다음에 매매 대상 물건이 뭔지, 그 다음에 매도인, 매수인이 누구인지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확정된 단계, 계약서 작성은 없지만, 자, 이런 경우에는 계약이 성립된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계약서 없는 가계약금, 계약이 성립되지 않은 경우와 전혀 달라요. 자, 그래서 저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는 약간의 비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대법원 판결 사안을 구체적으로 보면 계약의 본질 내용이 어느 정도 성립된 거로 볼 여지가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비판 의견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계약이 성립되지 않은 거로 보이고 내용이 구체화되지 않은 거로 보이고 계약서 작성도 없다. 이때 지급한 가계약금은 매수인이 계약을 포기하면서 찾아올 여지가 있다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취지에서 제 책은 일부 수정되어야 될 것 같으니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모든 문제를 체크할 수 없는데 이 문제를 저에게 오늘 아침에 문자로 알려준 고등학교 동기 고준 변호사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요. 최근에 이제 개업을 준비하는 것 같은데 잘 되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